바운드 패스. 오세근, 변준형
아, 찬스예요. 시간 없어요.
다시 또 움직입니다. 일 초 남았어요. 스텝 백. 자, 리듬 막혔는데 쏩니다.
오!
우와! 들어갔어요!
오!
결정적인 한 방!
<laughs> 야!
야! 야, 변준형이 이거 삼백육십 도 돌면서 던져 들어갈 것 같아요. 와, 이걸 넣었네요.
우와!
이걸 넣었어요.
야, 수비도 잘했거든요, 지금.
적진에서 빅 샷 라건아 두 점 휘어져 나옵니다. 송교창 리바운드. 이 리바운드도 귀합니다.
예.
이정현 자세 낮추고 스크린 그리고 석점. 아, 파울이에요.
예. 아, 예.
문성곤이 인정합니다. 파울. 이정현 free throw three shot. 넉점 차. 이정현 자유투 일 구 성공. 귀하다는 말을 제가 너무 헤프게 쓰는 것 같은데, 네, 정말 소중한 득점들입니다.
아. 아, 그럼요.
이십오 득점 기록하고 있고요. 아, 자유투 쓰리 샷 하나를 놓칩니다.
오, 예.
리바운드 문성곤 지금 어, 설린저와 부딪힐 뻔했어요.
<laughs> 예, 예. 또.
설린저 이재도, 아, 스트레치에서 유현준 빠지면서 이재도 코타를 틀어놓습니다. 침착한 공격. 육천 명 놓고 어, 패스 못 나갔어요. 못 나갔어요. 못 나갔어요. 수비 성공합니다. 케이씨씨, 케이씨씨.
아, 너무 좁았어요.
자, 분위기 바뀝니다. 케이씨씨. 이정현 스크린 나거나 석점.
아, 짧아요.
아, 짧아요. 짧아요. 이걸 리바운드 문성곤이 따내네요.
아, 리바운드 보세요. 아. 아, 송교창 파울 다섯 개예요.
아, 자, 유혹에 넘어가면 이제 위험해질 수 있는 유현준입니다. 자, 오세근 스크린 이후에 설린저까지 연결. 다시 싸워줍니다. 자, 미스매치 만들려고 노력하는데요. 라건에서 빠져나온 설린저의 슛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아, 예.
아, 치열합니다. 자, 이정현과 정창영이 서로 부딪히면서 쓰러졌는데요.
아, 저런 리바운드는 하면 안 되죠. 팀 파울이기 때문에.
예. 세 명의 선수가 또 엉켰는데 변준형의 파울이 됐고요.
예.
앞서 말씀하신 대로 팀 파울에 걸린 쪽이 케이지씨입니다.
예.
숨 막히는 순간입니다. 아, 이걸 놓치네요.
아, 네. 아, 집중해야 되는데요.
결과는 들어갑니다.
아, 네.
자, 이제 한 점 차. 이제도 돌파 빠릅니다. 외곽으로 읽혔어요.
아!
유현준이 이번에 성공했습니다. 수비 성공.
예.
정창영 넘어옵니다. 어디로? 자, 김상규 쪽 윙에서 handoff 이정현 드리블 시작. 라건아 스크린 안쪽 들어옵니다. 반대편 유현준의 석점 in and out.
아!
아, 막강한 리바운드입니다. 안양 케이지씨 마지막 한방.
예.
시간 흘렀습니다. 변준형 들어갈 때 말 때 돌파하다 패스 연결.
어!
결정적인 순간에 오세근의 득점입니다.
야!
아, 클러치 상황에 득점을 한 팀과 그렇지 못한 팀의 희비가 엇갈립니다.
<laughs> 야! 변지현 선수 거기서 패스하는 거 보세요. 아, 저 여유 보세요.
야,
야.
아, 그리고 이정현의 속도를 따라 패스.
어! 어!
유현준은 파울, 이재도는 터치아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건 다시 보죠. 이쪽 각도에서 보면 자, 이게 지금 네, 아 여기서 봐야 되겠네요. 아, 지금 유현준의 손이 좀 아래쪽 터치가 있었는지 여부.
아, 어떡할까요, 지금.
자, 심판도 지금 고뇌에 빠집니다.
아.
이건 어려워요. 예, 케이씨씨 쪽이죠?
이제는 패턴을 어떻게 해야 될지라.
네네. 아, 결국엔 이제 어, 터치아웃으로 봤군요. 예, 터치아웃인데 마지막에 이재도 선수의 손에 맞았다.
예, 예.
예. 그래도 십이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예.
움직입니다. 이정현 쪽으로 오늘 경기 이십칠 득점의 이정현. 앞에는 문성곤. 스크린을 하거나 썰린저 빠져나왔고, 자, 두 명의 수비 안쪽으로 투입. 자, 마지막 터치. 오세근 거의 뺏을 뻔했다는 제스처입니다.
예.
싸웁니다. 누가 받을까요? 어, 이정현 받고 바로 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림은 맞았고, 자, shot clock 꺼졌습니다. 자, 남은 시간 game clock 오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정현 마지막에 걸렸어요. 걸렸어요. 경기 끝납니다.
아! 아, 이렇게 끝나네요.
명승부, 명승부.
야, 오늘.
석점차 안양 케이지씨가 승리 거두면서 쓰리 스코어는 이 대 영.
야, 오늘 상당합니다, 오늘. 야.
왕좌의 게임 두 번째 판도 안양 케이지씨가 승리를 쟁취합니다.
아.